안녕하세요. 찐이야 놀이터의 찐이입니다. 오늘은 이 자판, 이 음료수 자판기를 가지고 놀 것, 가지, 어, 설명을 해드리고, 일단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고 만드는 법을 알려주겠습니다. 이거를 먼저 이 두 개를 이렇게 합쳐서 이렇게 꾹 눌러줘서 이렇게 끼워주세요. 이렇게 꾹 눌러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다시 이렇게 덮어요. 이렇게 덮었죠? 그래서 한 이거를 넣어, 이거, 이거를 넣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게 있잖아요. 이거를 먼저 이거를 빼주세요. 이거요. 그래서 이거를 여기 안에다가 이쪽 버튼을 뚫어서 이렇게, 이렇게 뚫어주시고 다 됐으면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이게 날아갑니다. 재밌겠죠? 그래서 한번 알려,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육 곱하기 육에다가 이, 이렇게 생긴 거를 이렇게 두 개를 꽂아주세요. 두 개를 꽂고 그 다음에 이거를 여기에다가 끼워주신 다음에 이거를 여기 맨 뒤에다가 꽂아주세요. 이 앞에는 이 앞에는 이 앞에는 이 작은 거 두 개를 합쳐서 이렇게 작은 거 두 개를 합쳐서 두 개를 합친 다음에 이렇게 여기 맨 앞에다가 꽂아 주신 다음에 미끄러운 거 네 개짜리를 이쪽에다가 끼워주시면 여기는 완성이고, 그 다음은 이렇게 네 개짜리랑 이렇게 꽂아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렇게 테두리를 해주세요. 두 칸만 올려주세요. 두 칸. 그 다음에 이 두 개를 이렇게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꽂아주세요. 그 다음에 이거는 여기에다가 이쪽에다가 여기 얻는 부분이랑 있는 부분이 있죠. 얻는 부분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세 개짜리가, 세 개가 보이도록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거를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이렇게 두 개짜리랑 네 개짜리, 두 개짜리를 하고 이런 긴 거를, 긴 거를 이쪽에다가 꽂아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길게 꽂아주세요. 그 다음엔 이거랑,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여기 있잖아요. 이, 이거를 여기, 여기 이렇게 나온 데랑 이쪽 여기 나온 데랑 여, 여기는 이, 여기 뒤에, 여기 뒤에 이렇게, 이렇게 있죠. 여기에다가 이렇게 눌러주시면 완성입니다. 안녕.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